자, 다음 3차 방정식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직각삼각형 3배의 길이래. 여기서 나에게 알려주는 조건은 뭐겠노? 세 개 다 양수다야. 삼각형 길이니까 세 개 다 뭐다?
양수.
양수다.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이니까 뭐가 성립하겠노? 그렇지? 뭐?
피타고라스.
그렇지. 피타고라스 성립하겠지. 그래, 인수분해 하기 위해서 저 오른쪽 거 쓸게요. 다 다음 0이제.
예.
1. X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 이렇게 되겠지. 됐나? 여기서 뭐 나왔노? 1 나왔지? 그럼 여기서 몇 개 나와야 되노? 두 개 나와야 되지? 그게 뭐다? 알파 베타 실수 고 당연히 뭐 된다? 양수라지, 양수. 됐나? 그럼 여기서 아니 2차 방정식 두 개 근이 실수고 양수래. 뭐고? 아니 실수고 양수, 2차 방정식 실수이면서 양수래. 뭐고?
판별식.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하면 안 되지. 다른 실수여야 되니까 크다가 돼야 되고, 또 양수니까 두 개 더하면 얼마?
양수.
양수 나와야 되고, 두 개 곱하면 뭐?
양수.
양수가 나와야지. 됐나? 그럼 판별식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요보다 어떻게 된다?
0보다 크다.
크다. 4보단, 아니 4보다 어떻게 되나?
작다.
그럼 따라서 t는 뭐보다 크고?
0 4.
됐나? 이때 직각삼각형 알파 베타 1이 될 수도 있고 1 베타 알파가 될 수도 있고, 여기에 베타가 되는 거는 굳이 안 해도 된대. 어차피 알파 베타는 둘 다 미지수이기 때문에 큰 의미 없도. 됐나? 그럼 먼저 요걸로 해볼게. 야라고 한다면 피타고라스 뭐? 1은 뭐고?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그럼 알파 더하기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뭐고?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가 아니고 2네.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마이너스 2 알파 베타겠지?
네.
그럼 1은 여기 4잖아. 16. 여기 뭐고? 마이너스 2k에 K는 얼마?
네.
됐나?
네.
되니?
안 돼.
너 탈락. 그럼 이 그림으로 가자. 알파 제곱 뭐고? 1 플러스 베타 제곱이지?
네.
됐나?
네.
그러면은 베타는 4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지? 는 1 플러스 16 8알파 알파 제곱이 알파 제곱이므로 알파는 얼마?
8분의 17.
됐나?
네.
그럼 베타는 더해서 4가 돼야 되니까.
8분의 15. 5?
됐나?
네.
그러면 알파 베타 곱하면 얼마고? 양수는 맞고 64분의 17 곱하기 15.
네.
4보다 어떻겠나?
작겠죠.
작겠지 뭐.
뭐 아무튼 뭐. 근데 K 값을 구하는 거죠.
이게 K잖아 그러면.
끝.
네.